새끼 김상욱 하는 꼴을 보십시오. 지금 무슨 육일공을 민주화 항쟁운동에 넣겠다고 지랄 염병을 떨고 있어요. 배지 놓고 나가야지 이런 새끼들은. 김예진은 또 뭐합니까? 눈발 멀어가지고. 정신을 좀 다들 차리고. 지금 여기 나와서 석고대죄를 해야 되는 인간들이 앉아가지고 누워가지고 우리가 왜 앞으로 못 나가시는 줄 아, 아, 아세요? 민주당 애들은 뒤에서 입법으로 받쳐줍니다. 얘네들이 헛짓거리하고 돌아다니는 거 입법으로 받쳐줘서 무죄로 만들어주고 풀어줘요. 근데 우리는 입법을 받쳐주지 못하니까 우리가 나댈 수 있는 한계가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미, 국회의원들은 적어도 하는 게 없으면 입법으로라도 우리를 받치고 입법으로라도 민주당을 경계해야 되는데 지금 카톡 검열법 올라갔습니다. 뭐합니까? 지금 고소도 제가 사람들 모아서 진행하려고 사람 모으고 있습니다. 국힘에서 너무 아무것도 해주는 게 없어서 답답해서 정신병이 걸릴 것 같아요.